일본에서 50년대 유명한 흉악범 이름은 3, 2, 1. 도끼로 이마까. 일본에서 60년대 유명한 흉악범 이름은 3, 2, 1. 까니마 또까. 일본에서 70년대 유명한 흉악범 이름은 3, 2, 1. 아무니마 또마까. 일본에서 80년대 유명한 흉악범 이름은 3, 2, 1. 안까니마 골라까. 일본에서 90년대 유명한 흉악범 이름은 3, 2, 1. 바케스로 피바다. 중국에서 가장 무식한 사람은 3, 2, 1. 통 몰라 몽땅 몰라. 중국의 유명한 뇌수술 전문의는 3, 2, 1. 고리띵해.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술고래 이름은 3, 2, 2. 곤드레 만드레.